꽃 이육사. 동방은 하늘도 다 끝나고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그때에도 오히려 꽃은 빨갛게 피지 않는가. 내 목숨을 꾸며 쉼없는 날이여. 북쪽 툰드라에도 찬 새벽은 눈속 깊이 꽃 맹아리가 옴짝거려 제비떼 까맣게 날아오길 기다리나니 마침내 저버리지 못할 약속이여. 한 바다 복판 용솟음 치는 곳, 바람결 따라 타오르는 꽃성에는 나비처럼 취하는 회상의 무리들아. 오늘 내 여기서 너를 불러보노라.